세상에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시원한 거 사러 슈퍼에 왔습니다. 오사카 도착했어요. 젤도 있고 커피도 있고 구백팔십 원. 공 하나 붙이면 됩니다. 너무 더워, 더워요. 세상에. 아, 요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좋아하는 게 있네. 이백구십, 이천구백구십 원. 또 주스. 주스도 시원한 주스. 오렌지 주스 사가지고 갈까 지금요. 백이십팔 엔. 하여튼 물가가요, 죄다 올랐어, 죄다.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닙니다. 어떡해요. 자, 살살 돌아보겠습니다. 오사카 도착 드디어. 너무 더워가지고 바캉스는 슈퍼가 최고입니다. 슈퍼에서 쭉 보면서 어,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맥주, 시원한 맥주 왔어요, 왔어요. 백팔십 엔, 천팔백 원. 공 하나 더 붙이세요. 쭉 봅니다. 뭐가 좋은 게 왔, 어, 와인이 만, 만 원이네. 천엔. 멘츠유. 소멘하고 먹으면 맛있어요. 멘츠 하나 사야겠네. 필요한 것도 몇 개 사고. 요거는 약간요, 한국식 라면 같이요. 칼칼해요. 음, 맛있어요. 자, 라면이 왔어요. 라면이 왔어요. 아, 오늘 또 세일하네. 이렇게 봐가지고 저렴한 거는 제가 사가지고 갑니다. 슈퍼도 몇 군데씩 둘러요. 네, 절약하면서 살아야 되겠죠? 지금 불경기에. 에, 멘츠유, 소멘, 어, 백오십구 엔 요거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쌀도 있고요. 쌀도 떨어져가지고 쌀도 사야 돼. 오 킬로그램에 천육백구십 엔. 아, 요거는, 어, 아키타 고마츠가 천사백구십 엔이래요. 싸네, 오늘. 어, 이거 하나 사야겠네. 이거 하나 사고요. 아이고, 짐이 됩니다, 짐. 저쪽 가서 이제 다른 걸 또 야채하고 좀 사가지고 와가지고. 자, 그 다음에 코스. 고기 코스. 가보겠습니다. 쭉. 여기서 미리 장 봐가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저쪽으로 또 가야지. 음. 자, 스테이키. How much? 고야코 연주 있지? 아, 오늘 싸네. 천구백팔십 엔. 이만 원 또. 고기, 고기. 무엇을 먹어? 한국은 초복이라 그러죠? 어, 햄버거. 십 퍼센트 와리비키래요. 그럼 오백팔십 엔에서 오십팔 엔 깎아주네. 요것도 그냥 다 만들어 놓은 거니까 구워 먹기만 하면 돼요. 요즘에 참 편리합니다.
모든 게 다 이렇게 편리하게. 저쪽을 한번 더 돌아볼까요? 네. 오 분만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또 노미모노 어, 주스 종류, 주스 종류 쭉 있어요. 요거 이제 찍고 나서 오차, 오차 주스. 어느 나라나 똑같죠 뭐. 근데 저는 이제 조금씩 어디가 싸고 어디가 비싸고 다 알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사요. 한꺼번에 다 안 사고. 여기에서는 야채 사고 여기에서는 고기 사고, 어, 그 슈퍼마다 틀려요 가격이. 그래가지고 사카나는 사카나 매장 또 따로 가고요. 쌀은 또 쌀 매장. 여기 오늘 쌀이 싸가지고 여기서 사야겠다. 오, 천사백구십 엔이래요. 이거 아키타 고마치라기 쌀 맛있거든요. 십 킬로그램짜리가 없네. 자, 저쪽 신선한 생선구이, 생선 코너로 가봅시다. 아, 또 시원하네. 사시미 많이 있네요. 사천구백구십 원 한국 돈으로 열 배. 공 하나 더 붙이시면 됩니다. 팔백팔십 원, 팔천팔백팔십 원. 요것도 맛있어. 하몬이라고요. 요것도 맛있어요. 제가 옛날에 아버지 집 가서 직접 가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이제 생선은 저쪽으로 가야 돼. 길 건너가면 그쪽에 쌉니다. 자, 또 한 바퀴 돌아볼까요? 마그로 데스네. 마그로. 네. 참치. 음, 참치라고 그러죠. 마그로. 일본말로 마그로가 참치. 미나사마 곤니치와. 예. 어, 요코하마에서 지인이 금요일날 여기 지금 고베로 오신대요. 그래도 제가 좀 그날 때 제가 공연이 있어가지고, 예, 고베로 오셔가지고 일이 있다고 겸사겸사 노래하는 것도 보고, 예, 예, 처음 뵙는 분인데 저를 어디 유튜브에서 봤나 봐요. 그래가지고 만나러 오신다 그러네요. 네. 그래서 또 반가이 맞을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와, 춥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뭐 모야시, 어, 모야시 여러 가지 다 있네요. 네, 쭉 가서 보면 파가요. 요즘에 파가 엄청 많이 올랐어요. 오늘 마늘도 사가지고 가야 되겠네. 아이고, 뭐 또 이것저것 사다 보면은 가격이 또 이렇게 보고 갑니다. 마늘도 사야 되고, 아직까지 이번 주까지 먹을 거 있어요. 다음 주 사도 됩니다. <laughs> 김치를 제가 자주 담가 먹으니까. 낫또, 낫또 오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세일. 팔십구 엔인데 그나마 거기서 십 퍼센트 빼준대요. 어, 낫또가 좀 싸네. 음.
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어, 복날 먹는 거. <laughs> 운하기, 장어. 자, 여기까지 촬영하고요. 여러분과 행복한 날을 기약하면서 오늘도 희망찬 하루, 활기찬 하루, 건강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 지금까지 한류방송, 오사카 한류방송 장경화 하리모토 교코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안정되면 한번 나갔다 와야 되는데 에, 지금 여러 가지로 어, 이사도 해야 되고 지금 많이 바쁩니다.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장경화TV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해 주세요. 놀러 오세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아시데마스. 안녕. 사요나라.